고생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예.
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.
아, 저는 평택에 살고 있는 마흔네 세 직장 다니고 있는 최성일이라고 합니다.
고객님이 원래는 이렇게 인터뷰 그 예약이 없었잖아요, 저희가.
네. 네네.
근데 직접 인터뷰를 하고, 하고 싶으시다고 요청을 해주셔서 어, 인터뷰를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 하고 싶은 얘기가 많으신 것 같은데 그 오늘 이야기를 좀 썰을 좀 풀어주세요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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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알겠습니다. 어, 제가 삼십 대 초반부터 머리가 빠져가지고, 어, 가발을 계속 쓰고 다녔거든요. 근데 가발을 쓰고 다니니까 여러 가지 불편하더라고요. 뭐 이렇게 그 땀도 많이 나고 계속 그 <laughs> 바람에 날리고 그러니까 딱 티가 나니까 그거를 안 쓰게 되더라고요.
음. 음.
그래서 삭발을 하고 다녔어요. 삭발하고 다니니까 이게 처음에는 제가 어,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계속 주위 시선을 어, 의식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좀, 어, 그 모자를 쓰고 다녀서 좀 사람 만나는 걸 좀 힘들어 했어요. 근데 어, 우연찮게 이제 그 두피 문신을 유튜브를 보고 어, 그거를 하, 하면 어떨까 해서 한 계속 그 시술의 장단점을 많이 파악해 봤어요. 근데 그래서 지역에 한번 찾아봤는데 어, 지역에 있고 그 원장님이 또 시, 저기 실력이 출중하시다고 해서 원장님한테 믿고 맡겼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두피 문신을 고민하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. 근데 어, 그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그 어, 한번 해보시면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요. 비용은 많이 들지만 그 비용이 어, 하실 때 보니까 그게 막 그렇게 아깝다는 생각은 안 들고요. 그리고 제가 많이 변화된 거는 자신감이 많이 생기더라고요.
자신감. 음.
근데 그래서 그 지금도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.
적어도 지금 저희가 지금 구 주, 십 주가량 지금 작업을 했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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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네, 네,
어, 그러면서 그 어떻게 보면은 그 구 주, 십 주 동안에 고객님하고 저랑 또 유대관계가 많이 생겼잖아요.
네, 네.
예.
아, 그거는 처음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한처 일 회나 이 회 때는 조금 저도 어, 좀 힘들었어요. 이게 제가 성격이 가만히 있지 못하는 성격인데 이게 계속 그 솔직히 말하면 그 통증이란 거 처음 느껴봤기 때문에 어, 그게 좀 힘들었는데 나중에 이제 원장님만 믿고 그냥 참고 하니까 견딜만 하고요. 그리고 원장님이 그 실력이 너무 좋으셔서, 그리고 어, 대충 하시지는 않더라고요. 정성껏 봐주시고 자기 머리 하는 거 마냥 잘 봐주시고 되게 편하게 해주셔서 열 번이 저는 되게 길게 느껴지진 않았어요. 그래서 그 열 번이 솔직히 말하면 이제 끝났는데 금방 끝난 것 같아서 마음적으로 되게 감사합니다.
어, 고객님이 두피 문신을 하고 나서의 제일 만족스러운 부분이 어떤 부분일까요?
네. 어, 만족스러운 분은 그 제가 한 오 회차 정도 되니까 그 좀 옷 입는 스타일도 그렇고요. 그리고 몸을 관리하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머리를 예전에는 모자 쓰고 다니면서 솔직히 어 계속 머리를 안 보여주려고 실내에서도 모자를 쓰고 다녔거든요. 근데 지금은 뭐 직장에서나 누구 만날 때나 계속 이 머리로 다니면서 자신감이 많이 생기더라고요. 그게 좀 저한테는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.
음.